기본 정보 및 시설 정보, 기본 평가 정보 및 취급물질, 공정 및 설비 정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작성을 할 때 기준이 되는 규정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최근에 발표된 화학물질안전원의 고시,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작성 등에 관한 규정에 기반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같이 살펴볼까요? 저희 화학물질안전원에서는 사업장에서 편리하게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를 작성하실 수 있도록 작성 지원 프로그램인 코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라를 활용한 작성 방법을 파트별로 하나씩 실습해 볼 텐데요. 먼저 일 번 기본평가 정보 및 취급물질 항목 작성 방법을 보겠습니다. 코라 화면에서 보고서 생성 버튼을 클릭하고 보고서 설정 화면에서 관련 정보를 입력해주면 보고서가 생성됩니다. 보시는 것이 보고서 작성 화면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정보를 입력해볼까요? 먼저 기본 평가 정보 및 취급물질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장 일반 사항에서는 제출 사유 및 작성 수준의 정보를 기입합니다.
강사님, 그런데 산업단지 항목은 어떻게 기입을 하면 되나요?
네, 산업단지에는 사업장이 입주해 있는 산업단지명을 넣으면 되는데요. 다만 해당 산업단지는 한국산업단지공단의 산업입지정보시스템에 등록된 경우에 한합니다. 전국 현황지도, 지역별 현황지도에서 각 소재지에 해당하는 산업단지를 확인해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취급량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취급량은 별지 제육 호 서식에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취급량에서 작성하는데요. 우리 사업장이 취급하는 모든 유해화학물질에 대한 정보를 기입해야 합니다.
신규 추가 버튼을 사용해서 물질을 추가할 수 있고요. 우리 사업장이 취급하는 물질 수가 많을 경우 서식 내려받기로 엑셀 양식을 다운로드하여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양식에는 유해성 정보를 입력하는 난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잘 보셨습니다. 유해 화학물질의 유해성 정보는 코라상에서 작성이 불가하고 별지 제칠 호 서식을 별도로 다운받아서 첨부해야 합니다. 우측의 보고서 버튼을 클릭하면 서식을 워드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해 화학물질의 독성, 장애 영향 범위, 노출 시 환경 영향 등을 고려하여 화재 폭발과 독성과 같은 사고 유형별 유해성이 큰 대표 물질 두 개를 각각 선정하면 됩니다.
그 물질들의 선정 사유 및 일반 정보, 인체 유해성, 물리적 위험성, 환경 유해성, 출처 항목의 내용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유해성이 큰 물질의 사고 유형별 최대 네 개까지만 작성하면 되니까 영향평가를 한 후에 작성하는 것이 좋겠죠? 물질 안전보건 자료로 대체하여 제출하는 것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음, 사업장 일반 사항과 물질 목록 및 유해성 정보는 입력했고 다음은 무엇인가요?
네, 다음은 공정 및 설비 정보를 작성하는 것인데요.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우리 사업장 단위로 총괄 취급시설 개요를 별지 제사 호 서식에 맞춰 작성하는데요.
단위 공장 구성명을 모두 기입하고 전체 공장 개요를 간단하게 작성합니다. 그리고 장치, 설비의 종류와 입출하 및 운반시설 보유 여부를 표기합니다. 다음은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모든 유해 화학물질에 대한 정보를 기입하는데요. 코라에서는 물질 등록은 최대 여덟 개까지만 가능하므로 여덟 개 이상인 경우에는 보고서 파일을 다운로드받아 추가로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기존에는 단위 공장별로 제출되었던 것과 달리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는 사업장 단위로 제출하게 되었는데요. 단위 공장별 정보도 기입해야 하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취급시설 개요를 단위 공장별로 추가로 작성해 주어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공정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공장명을 입력합니다. 좌측에 새로 추가된 공장 A, B가 보이시죠? 각 공장별로 취급시설 개요, 장치 설비, 고정식 유해 감지시설 메뉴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총괄 취급시설 개요를 작성했던 것처럼 단위 공장별로 취급시설 개요를 작성해야 합니다. 단위 공장별 장치 설비 정보는 별지 제구 호 서식 장치 설비에서 작성 가능합니다. 이 또한 설비가 많을 경우 엑셀을 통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모든 장치 설비를 다 작성해야 하나요?
네, 정확한 작성 수준 판단을 위해 함량 기준 미만이든 사고 시나리오 규정 수량 이하이든 우리 사업장이 보유한 모든 설비에 대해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다만 작성 수준 판단을 위한 최대 보유량 산정을 위한 대상 설비에서 제외되는 항목들이 있으므로 헷갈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최대 보유량 산정의 대상 설비와 제외되는 설비가 무엇인지 알아야겠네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업장이 취급하는 물질의 최대 보유량과 규정 수량을 비교해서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대상인지 혹은 작성 수준을 판단할 수 있다고 배웠는데요. 지금부터 최대 보유량 산정과 대상 설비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대 보유량 산정의 적용 대상은 사업장 내에서 유해 화학물질을 취급하는 모든 제조 사용시설과 저장 보관시설입니다.
그런 각각의 유해화학물질 취급시설에서 해당 물질이 최대로 체류할 수 있는 양을 모두 더해서 최대 보유량을 산정합니다. 이때 취급시설의 설계 용량과 순수 유해화학물질의 상온에서의 비중값 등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시설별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조 사용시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유해 화학물질 함량 기준 미만인 시설은 우선 제외하고요. 함량 기준 이상인 경우 물질의 투입 순서는 고려하지 않고 설비들의 설계 용량과 상온에서의 비중을 곱하여 최대 보유량을 산정합니다. 고압가스 사용시설이나 기상물질의 경우 저장 방식을 고려한 물질 성상 및 온도, 압력과 같은 운전 조건 등을 고려하여 보유량을 산정합니다.
보관 저장시설인 경우는 저장 탱크는 설계 용량과 물질의 상온에서의 비중값을 이용하여 산정하고 보관시설은 물질의 보관 구획도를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강사님, 설비 내의 유해화학 물질이 혼합물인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함량을 고려해서 계산하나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혼합물인 경우는 혼합물 내 물질이 규제 대상 함량 이상인 것은 모두 대상으로 포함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세트산에틸 삼십오 퍼센트, 메틸 에틸케톤 십삼 퍼센트로 구성된 혼합물이 있죠. 여기서 메틸 에틸케톤의 양은 십삼 퍼센트로 규제 대상 함량 기준 미만이기 때문에 대상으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럼 함량 이상인 아세트산에틸의 최대 보유량은 어떻게 산정할까요? 아세트산에틸 취급 설비의 투입량이 아닌 전체 혼합물의 총량, 즉 설비의 설계 용량 전체로 반영합니다.
그럼 혼합물일 때 비중은 어떻게 할까요? 보시는 예처럼 각 물질의 비중을 이용해서 최대 보유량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단 혼합물 비중에 대한 증빙이 가능하다면 혼합물 비중으로 고려하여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비의 투입 후 희석되는 경우에도 최대 보유량 산정에 포함시키나요?
만약 투입 후 설비에서 함량 미만으로 되는 경우에는 최대 보유량 산정에서 제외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최대 보유량 산정에서 제외되는 시설이 있다는 점입니다. 탱크로리, 사외 배관, 취급 중단을 신고한 시설입니다.
사외 배관이 제외된다면 설비를 연결하는 배관도 모두 제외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배관의 크기에 상관없이 배관 체류량은 모두 제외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우신 것을 퀴즈로 풀어볼까요? 다음 그림들에서 최대 보유량 산정 대상과 제외 설비를 구분해보세요.
제가 해보죠. 탱크로리는 제외이고 함량 기준 이상의 질산의 보관 저장 시설, 제조 사용 시설은 산정 대상이고요. 희석되어 함량 기준 미만인 시설은 제외입니다.
네, 잘 맞춰주셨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이 경우는 황산 니켈과 수산화나트륨의 함량 기준 이상인 시설들은 모두 최대 보유량 산정 대상이 되겠고, 희석되어 함량 기준 미만인 시설은 제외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수산화 나트륨 칠 점 오 퍼센트는 함량 기준 이상으로 최대 보유량 산정 대상이고요. 비유해 화학 물질과의 혼합으로 함량 기준 미만이 된 시설은 제외됩니다.
네, 모두 다 잘 이해하셨네요. 아까 단위 공장별 장치 설비 정보를 입력하는 것을 보고 있었죠. 그럼 한번 같이 입력해 볼까요? 신규 추가를 클릭하시고 설비명을 입력하고 설비 형태를 선택하세요. 대상 설비가 아니라도 전부 입력하셔야 합니다. 설비 형태에서 사용시설은 제조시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취급물질을 검색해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카스 번호로 취급물질을 검색하여 선택하고 물질 상태는 투입 상태가 아닌 운전 상태에서의 성상 및 함량을 입력해주세요. 취급물질의 상태, 함량을 입력하면 함량 이상 여부가 표기됩니다.
용량에는 반드시 설계 용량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오른쪽 계산기 모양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저장량이 계산되어 입력됩니다. 이때 자동 계산을 하려면 압력과 온도란에 숫자로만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계산기 모양이 안 뜨는 물질의 경우 해당 물질의 비중을 확인하여 저장량을 계산하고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물질별 함량 기준을 확인해 보고 싶으시면 함량 입력 박스에 커서를 가져다 두면 확인 가능합니다.
자, 단위 공장별로 장치 설비를 다 입력하셨나요?
네, 다 입력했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최대 보유량 산정 대상 설비는 아니지만 탱크로리와 함량 미만 설비까지 모두 다 잘 입력해 주셨네요.
다음은 고정식 유해감지시설 정보 입력란입니다. 고정식 유해감지시설은 독성 가스 감지기, 인화성 가스 감지기, 누액 감지기 등 모든 감지기에 대한 명세를 입력해 주시고 별도 서식이 없는 안전밸브 및 파열판 등의 추가 정보는 사업장에서 관리하는 자료 형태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강사님, 코라에서 제출 수준 판정 도구 메뉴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제출 수준 판정 도구는 이번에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제도가 시행되면서 새롭게 추가된 메뉴인데요. 공정 및 설비 정보에서 입력해준 내용을 기반으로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대상 여부 및 대상인 경우 제출 수준을 확인할 수 있고 대상 설비가 아닌 것은 제외하고 자동 계산해서 판별해줍니다. 단순히 우리 사업장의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대상 여부만 판단하고자 한다면 앞에 장치 설비 메뉴에 최대 보유량 산정 대상 설비만 입력하고 확인하시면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 사업장의 유해 화학물질별로 산정된 최대 보유량의 값을 확인할 수 있고 이를 규정 수량과 비교하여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대상 여부 및 작성 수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장은 질산과 황산이 하위 규정 수량 이상으로 이 군에 해당하네요.
네, 하위 규정 수량 이상의 물질이 있고 상위 규정 수량을 초과한 물질은 없으므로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이 군으로 구분되었네요. 그럼 일 군과 이 군의 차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상위 규정 수량 이상의 물질이 하나라도 있으면 일 군으로, 상위 규정 수량은 넘지 않고 하위 규정 수량 이상의 물질만 있다면 이 군으로 구분되는데, 이에 따라 계획서 작성 항목이 다릅니다. 예방관리계획서 항목 중 이 군은 외부 비상대응 계획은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코라에서 기본 평가 정보 및 취급물질, 공정 및 설비 정보, 제출 수준 판정 도구 메뉴를 이용하여 정보 입력을 해보았는데요. 어렵지 않죠?
처음에는 어렵게 생각됐는데 하나씩 따라하면 쉽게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작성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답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